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에 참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몇 분 계십니다. 그 중에 존 파이퍼 목사님이 계시거든요. 목회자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의 저서를 많이 읽게 되는데요. 그 존 파이퍼 목사님 책 중에 하나님을 설교하라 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그 내용 중에 하나 있는데요. 어, 이 목사님께서 한 주간은 이제 이사야 육 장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해서 설교를 하였는데요. 어, 그 중에 청중 중에 아, 굉장히 슬픔이 많이 있고 또 상처가 많은 한 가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이 가정을 위해서는 조금 위로가 되는 설교, 또 힘이 되는 설교를 조금 어, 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그래도 하나님의 거룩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계속 설교를 좀 하셨대요. 어, 그리고 설교를 한 마친 다음에 그 참 상처가 많은 가정, 상처와 아픔이 많은 그 부부가 찾아왔어요. 그 목사님께 이야기를 했답니다. 아, 목사님, 제가 상처와 아픔이 참 많았는데 아, 오늘 설교를 통하여서 굉장히 큰 은혜도 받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이 좀 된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요, 인생의 문제, 삶의 문제 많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 해결이 되더라고요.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선다고 한다면 우리 못 이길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오늘 야고보서는요, 야고보가 성령의 감동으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저자 야고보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으로 사역할 때는 이 야고보는요, 예수님을 인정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이후로 성령 받아서 변화가 되고 이후에 초대교회에 아주 기둥 같은 지도자로 또 훌륭한 지도자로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 지금 이 야고보서에서 그 당시에 참으로 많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또 그리스도로 살아가기 쉽지 않은 그런 상황 속에서 흩어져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보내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앞에 또한 서게 되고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닫고 우리 삶의 여러 가지 삶 속에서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믿음으로 구하는 거는요, 지혜를 구하라고 오늘 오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구하라 말하고 있는데요, 이 지혜라는 것은 자연과 인생의 비밀을 파악하는 능력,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문제들을 풀어낼 수 있는 지식과 통찰력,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내용상으로 조금 살펴본다고 한다면 영적 분별력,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무엇을 또 어떻게 판단하고 결정할 것인가, 이것에 이 지혜라는 겁니다. 우리는 무엇을 먹고 마시는 것인가, 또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판단이 때로는 쉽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비슷비슷해 보이기도 하고요. 어느 것이 길인, 진리인지 또 어느 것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길인지 잘 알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죠. 제가 예전에 화장실에서 머리를 이제 다 감고 이제 머리를 다 말리고, 이제 저는 항상 머리에 젤을 바르거든요. 근데 그 세면대에 샴푸도 있고 또 젤도 있었는데 용기는 비슷합니다. 근데 머리를 다 감고 이제 드라이까지 다 하고 이제 젤을 발라서 멋지게 머리를 만지려고 했는데요. 이제 펌핑을 해서 손에 바르고 머리를 바르니까요, 샴푸가 되었더라고요. 어, 용기가 비슷해서, 통이 비슷해서 이제 샴푸인지 또 젤인지 조금 헷갈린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비슷비슷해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판단이 서지 않을 때, 또 결정하기가 참 어려울 때 있다는 거죠. 또 이 지혜라는 것은요, 우선순위에 대한 능력이기도 합니다. 어떤 것을 먼저 해야 될 것인지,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참 급한 일이 있지만 어떤 것이 나의 삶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깨닫게 하는데요. 이 우선순위를 깨닫게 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지혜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요, 이제 원래는 접속사 그러나 만일이라는 단어가 원문에는 있습니다. 의미를 살펴보, 살, 어, 살면, 어, 의미를 조금 살려서 이야기하면요, 그러나 만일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참 이 땅을 살아가면서 분별력과 또 우선순위에 대해서 헷갈려하고 또 여기에 대한 온전한 능력이 없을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판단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연약해지고 또 부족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라는 것을 말합니다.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후히 주신다는 것은요, 무조건적이고 또 인색하지 않게 또 관대하게 성실하게 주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아낌없이 주신다 말합니다. 또한 꾸짖지 않는다는 것, 불평하지 않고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를 귀찮아하지 않으십니다. 예전에 어린 아기들이 좀 어렸을 때요, 집에 가면 항상 놀아달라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조금 몸이 피곤하고 지쳐 있으면은 아, 집에 가서 좀 쉬고 싶을 때 있지 않겠습니까? 아이들이 좀 하도 놀아달라고 하면은 일부러 막 자는 척도 하고요. 이렇게 아, 육신의 한계로 인하여서 자녀들의 청을 다 들어줄 수 없을 때도 있더라고요. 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다 아시고 또한 주님을 붙들고 의지하는 자를 한결같이 관심 갖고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까지도 응답하여 주시고 세밀하게 살펴주신다는 거죠. 우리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구하고 기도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구하다는 것은요, 문법적으로 좀 살펴보면 명령형입니다. 명령형은 어떤 것입니까? 반드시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한다는 거죠. 내 육신대로 내 정욕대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 뜻 안에서 구하는 겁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죄악 가운데 빠졌을 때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여호수아는 아이성의 패배로 인하여서 절대 많은 위기 속에 있을 때 여호수아 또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고 기도하였더라고요. 다윗 또한 전쟁하러 올라갈 때는 항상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성경의 수많은 위인들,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 어느 곳에 있든지요, 먼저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고 기도하였던 사람입니다. 우리 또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요, 어느 자리에 있든지 또 무엇을 하든지 이 땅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거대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골리앗과 같이 거대한 그런 내가 넘지 못할 문제와 환경들이 있다 할지라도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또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온전히 영적 분별력을 통하여 또 삶의 우선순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 믿음으로 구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신뢰관계가 든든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육 절과 칠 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마라. 아멘. 그래서 믿음으로 구하는 건요, 바로 하나님 뜻 안에서 구하는 겁니다. 또 하나님의 이끄심에 따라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다니엘서에 보면은요, 이 내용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명의 친구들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상숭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로 풀무불에 들어가게 되었죠. 그러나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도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과 계획과 뜻이 있으니까요, 때론 내 생각과 다르다 할지라도, 때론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겁니다.
예전에 우리 선교학 교수님께서 북한의 고난의 행군 시절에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잖아요. 약 한 이백만 명에서 많게는 뭐 한 삼백만 명까지 북한의 고난의 행군 시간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습니다. 근데 지금도 북한에도 많은 성도들이 지하의 교회도 숨어 있거든요. 어떤 분은 많게는 한 삼십만 명까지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 고난의 행군 시기에 북한에 있는 성도와 접촉이 되어서 중국에서 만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분을 만나서 어떻게 좀 도움이 될까, 어떤 것을 도와드릴까, 이렇게 여러 가지 고민 중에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북한에 지금 북한 식량난이 참 어려우니까 식량을 좀 도와줘야 되나, 먹을 거를 도와줘야 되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성도님이 바라는 것은요, 먹을 것이 아니라, 식량이 아니라 가장 필요한 것은 지금 성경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북한에서는 성경을 갖고 있는 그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성경 한 권을 온전히 갖고 있지 않기도 하고요. 뭐 쪽복음이라든지 로마서 뭐 조금 조금 뭐 이런 성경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성도님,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님들이요, 지금 당장 먹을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온전한 그 성경, 그것이 가장 필요하다. 특별히 뭐 엠피쓰리도 좋고 성경도 좋고 뭐 이런 것을 보내주면은 너무나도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랍니다. 육신적인 눈으로는 지금 당장 먹을 것이 필요하지만, 그러나 북한의 지하의 교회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더 그들에게 소중하고 간절하게 원하였다는 거죠. 이천 년 전 야고보서를 읽는 독자들, 신앙에 많은 핍박을 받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가족에서도 쫓겨나고요, 공동체에서도 쫓겨나고, 심지어는 목숨을 잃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의 해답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먼저 우선시돼야 한다는 거죠. 믿음으로 구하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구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과의 신뢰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는요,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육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의심이라는 것은 나뉜 마음을 말합니다. 자기와 또 하나님 사이에서 왔다 갔다 이리저리 방황하는 모습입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이하에서 베드로가 갈릴리 호수에서 예수님이 물 위에 걸어오시자 자신도 물 위를 걷게 됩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바람을 바라보고 무서워서 베드로는 그 바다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때는 그 물 위를 걸어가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는데요. 옆을 보고 좌우를 바라보고 다른 곳을 바라보니까요, 너무나도 거대한 바람과 거대한 폭풍우 이런 것으로 자신이 죽을까봐 무서워서 빠지게 되었다는 거죠. 우리는 무엇을 향하여서 지금도 달려가고 있습니까? 아침에 간혹 지하철을 타고 이제 이동을 하다 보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분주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살아가고 있는 방향 열심히 살아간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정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저 방향을 잃어버리고 흔들리는 물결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되었고요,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인시에 아름다운 덕을 전하는 귀한 사명과 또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가 바라보는 것, 또한 구하는 것, 모든 것이 달라져야 한다는 거죠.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은 잠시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영원하신 그 생명의 말씀 붙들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날마다 함께하는 우리 모든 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 눈앞에 수많은 유혹들 또 시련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설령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해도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방바닥에서 티끌 하나만 주워 올릴 수 있어도 만족하는 삶. 많은 사람들이 삶의 기쁨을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 자녀, 재녀, 물질 같은 눈에 보이는 선물에 찾지 아니하고 하나님 그 자체에 누리며 살아가는 삶, 이런 삶의 기준과 가치관이 명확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요, 하나님과의 온전한 신뢰관계가 굳건히 서게 되고, 또 세상은 변하고 사회는 변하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 팔 절에 우리에게 그 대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우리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요, 믿음으로 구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과의 관계의 온전한 신뢰관계를 위해서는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겁니다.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두 마음을 품는 것을 이중인격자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좋다고 생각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뭐 다다익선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생명은 결코 나눌 수 없습니다. 특히 가정은요, 한 남자와 한 가정으로 연합하여 이루지 않겠습니까? 여기에 다른 남자 또 다른 여자가 개입되면요, 그 순간 불행의 출발점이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다른 것이 이제 개입하게 되면 거기서부터 또한 문제점이 발생하게 되더라고요. 구약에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 이 선지서들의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거의 성경 내용의 절반 정도 차지할 정도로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 선지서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만 섬기라는 겁니다.
하나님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겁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의 말씀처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심령 위에 온전히 새겨져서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는 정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정함이 없는 자는요, 변하기 쉬운 사람을 말합니다. 불안정한 삶이라는 거죠. 왜 불안하죠? 지금 우리가 지금 예배당에 앉아 있으면요, 불안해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배당 문을 나서고 삶의 현장에 나가면 또 우리 눈앞에 보이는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또 불안도 하고 초조도 하고 어떻게 살아갈까 늘 고민하는 삶이 우리 인생입니다. 우린 예배당에서의 예배에서의 하나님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함께하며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때 예배하는 이 삶의 평안과 소망이 넘쳐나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처한 모든 삶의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소망과 위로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한 분이 떠오르더라고요. 한 칠 년 전에 남자 집사님들과 저녁에 제자훈련을 함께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남자 집사님들이 저녁 때 모여서 공부하는 것 쉽지는 않더라고요. 참 많이 피곤해 하시고 또 많이 때로는 힘들어 하셨는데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열심으로 같이 훈련을 받으셨습니다. 근데 한 분이 고등학교 선생님이셨는데요, 장학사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장학사 시험이 좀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한 세 분 정도 함께 공부를 하였는데요. 같이 공부한들이, 공부하는 분들이 계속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아니, 지금은 공부할 때인데 가서 제자훈련 받고 그것도 두 시간 반이나 가서 공부하고 왔다 갔다 또 이동시간 또 준비하는 시간 너무 시간 허비하는 거 아니냐, 나중에 하자, 뭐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해더래요. 그런데 이 제자훈련을 받으시는 집사님은 아, 그래도 끝까지 이 수료를 하게 되었는데요. 나중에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같이 공부하신 그 두 분은 떨어지고요, 자기만 붙었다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에서, 뜻 안에서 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해봤던 훨씬 더 큰 은혜의 역사가 반드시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구하며 살아갈 때 또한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이 거친 세상 살아갈 때 말씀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날마다 살아갈 때요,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평안함과 또 소망과 또 형통함의 은혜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